안녕하세요. KOTRA 워싱턴 무역관 심재현입니다. 2024년 갑진년 푸른 용의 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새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KOTRA 워싱턴 무역관에서는 미국 동향과 주요 이슈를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고자 올해에도 인터뷰 시리즈를 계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작년에 이어 세 분의 워싱턴 특파원을 모시고 올해 첫 번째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특파원님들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한 해 되십시오. 서울경제신문 워싱턴 특파원 윤홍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매일경제 워싱턴 특파원 강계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한국경제신문 정인설 특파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2023년을 대표하는 키워드는 무엇인지, 그리고 지난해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먼저 윤홍우 특파원 말씀 부탁드려요.
전체적인 세계적으로 보면 제가 꼽은 키워드는 갈등이 아닌가 싶습니다. 중동 평화를 위한 미국의 사실 큰 구상이 있었습니다. 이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수교를 추진하는 것이었는데요. 이 하마스의 이스라엘 공습으로 그런 어떤 평화 움직임이 물거품이 됐습니다. 이 중동에 뿌리 깊게 박혀있던 어떤 이스라엘과 아랍계 간의 갈등 구도를 극복하지 못한 것이고요. 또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의 정보기관이나 미국의 정보기관들도 사전에 공격을 감지하지 못한 것이 어떻게 보면 미국의 능력이나 입지가 약화된 것 아니냐, 이렇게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미중 관계에 있어서도 바이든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가까스로 정상회담을 열기는 했지만 사실 이 군사대화 채널을 복원하기로 한 것 말고는 뚜렷한 성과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 미국의 반도체 통제는 더욱 <clears throat> 가속화되고 또 중국 역시 희토류 같은 어떤 핵심 광물을 자원 무기화하면서 보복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미중 간의 갈등도 더욱 깊어진 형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 자체적으로 보면 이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서 연방검찰의 이 수건의 기소가 이뤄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트럼프의 지지 세력은 더욱더 트럼프 대통령을 중심으로 결집하고 있는데요. 미국 내에서의 어떤 정치적 양극화와 정치적 갈등이 더 심화되는 것, 이 역시 갈등이란 키워드와 연결 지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강계만 특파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윤홍우 특파원과 같은 생각인데요. 키워드를 일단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땐 영어로 잡았습니다. Polarization이라는 극단화, 분극화라는 그런 뜻인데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올해 2월이면은 만 2년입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도 계속되고 있고요. 두 개의 전쟁 속에서 미국과 서방이 협력하고 있고, 그리고 북한, 중국, 러시아, 이란이 밀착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서로 서로 갈등과 분쟁이 증폭되고 있다는 생각에서 그렇게 잡았고요.
두 번째는 경제 분야에서는 키워드로 no landing이라고 잡았습니다. Hard landing, soft landing, 경착륙, 연착륙 기대도 있었고 전망도 있었으나 2023년 현재 진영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경제 방향을 확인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2024년에는 연준이 금리 인하를 사실상 시사했고요. 경기 침체 없이 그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소프트 랜딩, 연착륙에 대한 기대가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과 증권 분야에서는 키워드로 Magnificent Seven을 잡았습니다. 역시나 AI 붐을 타고 7개 기업의 주가가 지난해 나스닥이든 S&P 500 지수 등 증시 활황을 이끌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잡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정인설 특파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두 분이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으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는 올해의 단어는 오판입니다. 오판. 자, 저희도 틀렸고 다 틀렸습니다. 두 개의 전쟁이 있을지도 몰랐고 긴축을 이렇게 하면 당연히 침체가 올 줄 알았는데 침체도 미국 침체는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인플레는 둔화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둔화하지 않았고요. 저희 세 명도 이렇게 또 이런 똑같은 영상을 매년 찍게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고요. 항상 하는 얘기들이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예측 불가의 한 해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다들 최근에 국내 한 증권사도 그런 리포트로 화제가 됐던 걸 봤는데 반성문을 쓰면서 지난해 한 해를 마무리를 저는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2023년 키워드로 갈등, 극단화, 오판 등을 선정해 주셨는데요. 올해도 비슷하게 흘러갈까요? 지난 10월 서명된 AI 행정명령을 비롯해 반도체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데요. 특히 주목해야 할 산업 분야는 어떤 것이 있을지 이번에는 강계만 특파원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올해 1월에 범용 반도체 사용 실태 조사를 하겠다라고 해서 미국 자동차, 항공우주, 방산기업 등 한 100곳에 대해서 실태 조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결국 목적은 우리 범용 반도체에 대해서 중국이 얼마나 의존하느냐를 살펴보고 여기에 대해서 관세 부과 여부를 살펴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첨단 반도체 수출 통제에 집중하다가 이제는 일반 반도체까지 다 통제하겠다는 거죠. 이런 미국의 대중국 정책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전략적인 측면이고 앞으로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가안보 측면으로 보고 있고요. 그러면 앞으로 또 이제 어떤 분야가 있을 것이냐. 저는 바이오, 그리고 최근에 또 이슈가 됐던 자율주행차 센서인 라이더 등등으로 더 번질 것이 생각합니다. 이른바 미국 정부 중국을 때리면 유권자들이 좋아합니다. 여러 가지 중국과의 경쟁은 계속 앞으로 가속화될지언정 이게 좀 긴장이 잠깐 일시적으로 완화될지언정 더 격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으로 정인설 특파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이것도 말씀하신 것처럼 대중규제는 계속 유지가 될 텐데, 이 바이든 행정부의 3법이라고 했던 뭐 반도체 지원법, 그리고 그 IRA, 그리고 이제 인프라 투자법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유지가 되려면 계속해서 이제 예산이 확보가 돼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 의회 승인을 받아야 되고 예산이 통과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 그 바이든 행정부와 그리고 하원 내지는 상원 중에 하나라도 민주당이 다수당을 장악을 해야지만 이게 유지가 될 거고요. 만약에 그게 하나의 변수가 삐끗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변수가 있을 수가 있죠. 이 법이 통과됐다고 하더라도 예산이 매년 확보가 안 된다고 한다면 어느 그 흔히 얘기한 낙수 효과, 반도체 지원법 보조금과 IRA 보조금 이런 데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유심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윤홍호 특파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체적인 틀에서 보면 지금 글로벌에서 산업계에서 규제가 강화되는 갈래를 한 세 갈래로 해보면 어떤 첨단 분야가 하나 있을 거고, 환경 분야가 하나 있을 거고, <clears throat> 자원 분야가 하나 있을 거고, 뭐 이럴 것 같습니다. 첨단 분야에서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반도체 분야 이런 곳에서 훨씬 더 규제가 강화될 것이고요. 환경 분야에선 물론 뭐 공화당 정부가 들어선다면 좀 약화될 수는 있겠지만은 이 철강이라든가 이런 분야에서 그린 철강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압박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한국 제조업에는 굉장히 큰 부담이 되는 그런 규제가 더 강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자원 같은 경우가 이제 각국이 가지고 있는 자원이나 이런 것들을 자원 무기화하면서 자원 빈국인 우리한테 특히 좀 민감한 이슈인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이 굉장히 지금 뭐 많이 진출해 있고 전 세계적으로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데, 이 니켈이나 리튬 같은 그 핵심 광물들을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이 어떤 중국 공급망을 피해서 잘 구축할 수 있느냐. 현재 니켈 같은 경우는 그 인도네시아가 최대 보유국이긴 한데 <clears throat> 아직 미국하고 인도네시아가 FTA 협정을 맺지 않아서 이 IRA 혜택이나 이런 것을 아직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풀어나가지는가가 저희 기업들이 굉장히 주시해야 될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각종 리스크와 첨단, 에너지, 자원 등 각종 분야의 규제에도 불구하고 2024년의 기대 요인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 기업에 대한 조언이 있으실 경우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항상 전망은 틀리라고 하는 거니까 이게 상당히 암울하고 어두운 전망 하더라도 상당히 기대 요인이 지나고 나면 있는 것처럼 저는 이제 올해의 밝은 점이라고 하면 뭐 다들 느끼시겠지만 그래도 수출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7개월 뭐 연속 무역 흑자고, 이제 더 저는 유심히 봤던 게 이제 전체 무역액이 이제 중국 무역액보다 미국 대미 무역액이 이제 더 추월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항상 과도기 때 가장 힘든데 대중 의존도가 높았다가 이제 미국 중심의 어떤 그 블록화된 경제로 적응해 나가는 그 과정에 있어서 상당히 한국 같은 무역 의존적인 국가들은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제 예상보다 빨리 미국의 어떤 비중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뭐 본격적이진 않겠지만 이로 인한 낙수 효과가 그래도 이제부터 좀 있지 않겠냐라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동시에 이제 이 지금 현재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와 팬데믹 이후의 위기가 가장 다른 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는 무역 의존적 기업 포트폴리오가 잘 짜여져 있던 한국이 상당히 어떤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는데 지금 현재 이 팬데믹 이후에 이 신냉전 구도에서는 상당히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잘 적응해 가고 있고 이 대중 규제가 강한 데 가운데서도 반사이익을 얻는 배터리 같은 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어렵다 하더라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위기에 그래도 강한 면모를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기대 요인보다는 리스크를 먼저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같은 경우 회색 코끼리에 비교를 하고 싶은데 무언가 분명히 안 좋은 일이 닥칠 것을 알면서도 제대로 대비하지 못해서 굉장히 크게 어떤 당하는 그런 것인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재집권할 경우의 리스크에 대해서 정말 철저하게 시나리오별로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기업들의 위기 관리 능력을 믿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지원도 대단한 것 같고요. 바이든 대통령이 항상 자랑하는 게 있습니다. 최근 2년 동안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1,000억 달러, 한국 돈으로 130조 원을 투자했다고 하는 겁니다. 미국 입장에 투자 유치지만 우리 한국 기업 입장에서는 코로나19 대유행 당시에 공급망 붕괴 속에서 미국 우선주의 그리고 또 미국 제조업 창출에 대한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감안해서 미국에 열심히 찾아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1,000억 달러는 발표 기준이고요. 앞으로 이제 계속 투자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감히 우리 기업들한테 조언을 드리자면 투자는 했는데 과연 미국의 정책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면에서 좀 우리 워싱턴 정가의 좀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정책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또 네트워킹도 강화했으면 합니다. 워싱턴에 좀 더 많은 기업분들이 와서 돌아가는 상황을 파악하고 이런 상황을 기업 정책, 기업 전략에 반영했으면 하고요. 마지막 바람은 우리 기업들이 이렇게 미국에 많이 투자를 하고 기여를 하고 있으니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도록 우리 민간 그리고 정부 모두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KOTRA 워싱턴 무역관에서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올해에도 이번 인터뷰를 비롯한 다양하고 유익한 인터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